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한민국 SUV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수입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풀타임 사륜구동에 이 차량 십팔 년식부터 계기판에 한글화 패치 코딩까지 완벽하게 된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에이더블유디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천팔백십구만 원, 천팔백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십팔 년식 이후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기판에 한글화 패치까지 됐고요. 마사지 시트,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까지 사용까지 가능한 모델입니다. 수원시에서만 실행하고 있는 세이프 식스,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까지 다 받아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풀타임 사륜구동의 안전성과 네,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 걱정 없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내차 피해 금액 제로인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로 준비해봤습니다. 너무나도 이쁘고요. 라이트 봤을 때는 엘이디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전방 카메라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에, 그리고 포드 차량답게 secret number door lock 들어가 있습니다. 키가 없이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네, 정말 큼직하고요. 틴팅도 국내에서 아주 인정받고 있는 솔라가드 틴팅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오 인승이 아닌 칠 인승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좌측 버튼 봤을 때는 이 삼 열을 folding, unfolding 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닫힐 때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컨디션, 공간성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고요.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 정말 부드럽고요. 잔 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커튼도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 열까지 네, 개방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들어가 있고 이 멀티 contour 시트 들어가시면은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거기 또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옵션도 고장난 거 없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즉 아래쪽 쭉 내려오도록 할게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네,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할게요. 십팔 년식 이후부터 이렇게 한글화 패치까지 완벽하게 끝내놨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고, 네, 핸들 뒤편에 봤을 때 요거 보이시죠? 바로 차선 유지 보조 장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정말 대형 SUV 차량답게 정말 널찍널찍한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고 시트 컨디션 역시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역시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 내차 피해 영원인 정말 클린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천팔백십구만 원, 천팔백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구매 가능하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수원시에서만 실행하고 있는 세이프식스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까지 받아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십팔 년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계기판도 한글화 코딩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안마 시트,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다 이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사륜구동의 안전성과 환경 규제 걱정 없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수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